네, 일단 너무 재밌게 봤고요. 이런 학교폭력 교육을 그냥 딱딱한 교육이 아니라 이렇게 연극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 예전 학창 시절도 생각이 나면서 어떤 다양한 학교폭력 유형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됐고, 정말 몰입감 있게 그리고 어떤 정말 진정한 어떤 진짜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이 느낄 수 있는 필요한 교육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이어폰 그 학생이 제 기억에 남는데요. 그런 방관하는 것들이 되게 용기를 내기 힘든 부분이고 사실 많이 있을 수 있는 경우인데, 그럴 때에 이렇게 용기를 내서 그냥 묵인하지 않고 그런 학교폭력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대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네, 일단 무조건 이 연극은 다 추천합니다. 너무 재밌고 그리고 학교폭력에 대해서 정말 몰입감 있게 그리고 참 심도 있게 다룬 연극인 것 같아서, 그리고 즐겁게 정말 볼 수 있는 연극 같아서 중학생들, 고등학생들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.